안녕하세요 여러분, 순띤이에요. 네, 제가 또 돌아왔습니다. 살은 빼지 못했고요. 그냥 돌아왔어요. 육회랑 요즘 칼빔면이 엄청 유행해가지고 함께 먹어보려고 만들어봤어요. 칼빔면 위에 육회를 깔았고요. 색깔이 벌써 빨리 변색되더라고요. 그래서 깻잎으로 조금 데코레이션 하면서 좀 가려봤어요. 일단 목마르니까 음료수 먼저 해볼게요. 물이에요, 탄산수. 오늘도 말 안 하고 먹는 먹방을 한번 해볼 수 있는지 봐보겠습니다. 앞접시가 없어서 컵으로 대신 갖고 왔거든요. 근데 이렇게 먹는 거 맞아요?
너무 빨리 먹었어요. 아니, 원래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먹을 줄 몰랐죠? 면이라서 금방 먹게 되네요. 총평. 칼빔면의 매콤달콤함이 베이스로 있고 육회의 그 기름진 그 참기름에 버무려진 그리고 마늘의 그 알싸한 달콤함과 함께 섞여서 버무려져가지고 입안에 들어올 때 환상의 조합이 이루어진다. 김치 후레이크는 빼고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같이 부드럽게 넘어가는 식감이 이제 후레이크가 씹히니까 조금 불편한 감이 a little bit, a little bit. 왜냐면 이제 내가 들숨을 이제 먹잖아요. 들숨 먹는데 이제 목에 이제 걸릴까봐 <coughs> 이렇게 될까봐. 근데 오이지 이거는 제가 만든 거거든요. 이제 고춧가루 없이 하는 양념으로 그 애기들 먹게끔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걸 식감이 완벽. 진짜 꼭 함께 드시기 바라면, 안 그러면 여기다가 오이 그 채라도 썰어가지고 그런 그냥 아까 과일처럼 채 말고요. 진짜 얇게 채 그 있잖아요. 샤샤샤샤샤 슬라이스 해가지고 샤샤샤샤샤 해가지고 하는 그 채 썰어가지고 꼭 진짜 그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그러면 조합이 unbelievable 할 것 같아요. 진짜로. 오늘 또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다음 주에 또 뭐가 기다릴지 지금 안 먹어봤던 것들 갖고 오느라 지금 바빠 죽겠어요. 원래 대창시키고 싶었는데 몸무게가 너무 많이 쪄가지고 단백질로 그래도 채워보려고 칼빔면 2개랑 양심으로 참았잖아요. 육회도 300g만 먹고. 이제 후식은 또 이제 이따가 또 먹을 건데 이제 시간이 또 제가 없으니까 또 다음 주에 봬요 우리. 안녕, 순띤이었어요. 안녕.